연약한 자들이 똘망똘망한 눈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시편 123편 2절인가요? 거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종이 상전의 눈을 보듯이, 여종이 주모의 눈을 바라보듯이 우리가 주의 눈을 바라보고 있다고. 주여, 주께서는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라고 간절함으로 확신으로 쳐다보는 그 백성들을, 사랑하는 백성들의 눈길을 그 확신으로 찬송하며 주를 바라보는 연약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어린 하나님의 백성들의 눈길을 주께서 어찌 하시겠냐는 거죠. 주가 그 눈을 보시면 어찌 하시는 겁니까? 할 수 없어요. 기다려라. 부으시기 시작하는 거죠. 그 주의 영을 부으십니다. 기름을 부으시는 거예요. 은혜를 부으시고 약속을 주시고, 이건 내 싸움이다. 그래, 내가 싸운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또 그 앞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노래하며 그 앞에 갑니다. 우리는 주만 바라봅니까? 우리의 눈길을 주를 바라볼 때 실망과 절망이 아니라 확신으로, 우리는 우리를 알아요. 우리를 모르는 사람들 아니에요. 능력 없고 그리고 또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능력은 없으나 믿음이 있어요. 어찌할 바를 모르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신실하심을 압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를 바라보며 기도해요. 여기에 이 눈빛을 주님은 피하실 수 없습니다. 그 눈빛을 보신 주님은 가만히 있으실 수 없습니다. 내려오셔야 하고 그 능력의 손으로 막으시고 길을 여시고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싸울 곳이 없도록 그 풍성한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기도하실 때 때로는 하나님이 다 하시고 우리가 싸워야 되는 것처럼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절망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야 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여호사밧의 이 기도를 봅니다. 능력도 없고 힘들고 두려울 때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확신으로 주를 향하여 찬송하시고 고백하시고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실 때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쏟아부어지고 그리고 놀라우신 승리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부라가를 기억하시죠? 부라가골짜기를 기억하십시오. 십자가, 그 골고다, 그 언덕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바라보셔요. 주의 도우심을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실 때 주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와찬송이이루는역사입니다. 확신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로 주를 바라보며 찬송하게 하십니다. 두려움, 아버지 염려, 우리의 능력 없고 아버지 하나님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인생들이 자녀들과 함께 아내와 남편과 함께 주를 향하여 확신으로 찬송하며 주를 향하여 확신으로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주가 어찌하십니까? 주가 내려오시고 주가 능력의 팔을 펼치시고 주께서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사오니 주여 믿음으로 나아가 주를 높이며 늘 기도하며 찬송하며 주 앞에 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그 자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찬송 가운데 성령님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확신으로 찬송하게 하시고 주 앞에 가까이 더 가까이 함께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합니다. 기도하실 때 어려운 일들, 두려움 닥칠 때 성령님 우리로 하여금 가야 할 곳이 어딘지 분명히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주 앞에 나아가 확신으로 믿음을 고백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주를 찬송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여 달라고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두려워할 만한 일들 많고 아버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사 오늘도 우리에게 두려움의 기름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큰 무리가 아버지 우리를 치러 오나 주여, 주가 우리에게 승리를 주셔야 합니다. 아버지 큰 무리 우리에게 다가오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능력이 없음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아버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우리가 두려움이 어려움이 닥쳐도 그 두려움의 어려움이 우리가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를 주시고 그 두려움의 가운데 우리가 예수 성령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만하고 할 만했으면 이미 우리가 해결했을 겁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큰 무리들이 우리에게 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악한 것으로 절망으로 아버지 하나님 포기로 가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아버지 주를 바라볼 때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기름을 부으실 때 하나님의 확신의 큰 기름이 아버지 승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버지 더욱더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그 두려움의 모든 것들이 물러나게 되시고 하나님의 약속, 그 회복과 치유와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이루어가는 것을 믿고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의 시간에 아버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성령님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사 주의 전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전 앞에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과 아내들과 남편들과 함께 아버지 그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앞에 입을 열어 아버지 하나님 확신을 말하게 하시고 주 앞에 입을 열어 찬송하게 하시고 우리로 부라가를 기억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아버지 골고다 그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요즘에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하나님 기도하고 찬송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새 역사를 이루시며 우리를 보게 하시오니 주여 기도를 찬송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부분이 없다. 하나님 하지만 약합니다. 속에서 우리가 주를 부를 때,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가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 안에 터지는 하나님 아버지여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기도와 찬송함으로 아버지 앞에 바라볼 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아버지 역사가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두려움의 시간에 주 앞에 나와서서 아버지 확신을 말하며 주는 하늘의 주님이시요 주는 다스리시는 주님이시요 주는 은혜의 주님이시라고 주여 고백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께서 구원하십니다.
날마다 우리의 눈이 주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확신으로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하고 마땅히 말할 바를 알지 못하나 주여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가지고 주의 눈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주를 바라보고 주의 능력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약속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의 선하심을 압니다. 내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나 주여 우리가 주의 선하심을 분명히 아오니 주여 믿음으로 주 앞에 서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려움이 왔을 때 그 날마다 승리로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두려움의 자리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아갈 때 아버지 그곳이 하나님 기도의 자리가 되고 찬송의 자리가 될 줄 믿사오니 아버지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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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함으로 찬송합니다. 기쁨으로 찬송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심이 감사하며 찬송합니다.
나의 약한 영혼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오 주여, 그 눈이 우리를 향하는 아버지, 우리가 여호와 낯을 향합니다.
나의 눈을 바라보게 함께 하시고 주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의 능력을 보이지 않아 시련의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낯을 향합니다. 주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확신으로 주를 바라보니 주께서 우리를 보십니다.
아버지, 두려움 가운데 있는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보십니다.
두려움을 바라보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들으시고 이제 내와 능력의 발로 구원하시는 줄 믿사오니 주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를 바라보며 주를 의지하며 주를 믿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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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나아갈 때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아버지 능력들이 강력한 적용되어 아버지 선한 기도와 찬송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기도와 찬송으로 역사에 하나님 그 기도와 찬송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의 모든 삶에 발견하게 믿음으로 가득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름 부으심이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예언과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다시 풍성해지며 아버지 그 예언과 약속의 말씀을 다시 영접하며 아버지 두려움 없이 찬송하며 아버지 마주 내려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십니다. 하나님 함께 나아갈 우리는 승리합니다. 오 주여, 오 주여, 주여, 주여. 기도와 찬송으로 하나님 주시는 승리를 맛보든지 기도와 찬송으로 주가 주시는 능력으로 주 앞에 싸우든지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승리의 길이오니 주님 두려움의 일들 아버지 깜빡할 수 없는 내 앞에서 주여 기도와 찬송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믿고 아버지 도우소서. 아버지 그 말씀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도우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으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확신의 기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찬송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아버지 주 앞에 나아갈 때 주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실 줄 믿습니다.
오 주를 바라봅니다.
주가 우리의 삶에 평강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바라볼 수 있는 삶이 되게 함께 하시고 인정한 하나님의 시선을 공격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고 보게 하며 아버지 확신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평강이 사방에서 임할 줄 믿습니다. 사방에서 평강을 합니다. 주가 주시는 그 평강을 합니다. 오 주여, 부라가골짜기 기억하게 하시고, 오 부라가골짜기 찬송의 골짜기 기억하게 하시고, 오 주여 두려움이 변하여 승리가 되고 아버지 두려움이 변하여 평강을 이루고 아버지 하나님 그곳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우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와 주시옵소서. 오 모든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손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가슴에 손 얹은 자들마다 두려움이 변하여 노래가 되며 아버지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나와 확신으로 믿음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찌할 바를 모르나 우리가 분명히 주의 약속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능력은 없으나 아버지 믿음이 있는 줄 믿사오니 주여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말씀하셨으니 믿음으로 나아가 확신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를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확신으로 주의 이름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확신을 가지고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두와 함께 주 앞에 서서 주를 주목하며 바라볼 때 주께서는 주의 낯을 돌리지 않으시고 은혜로 우리를 바라보실 줄 믿사오니 주여 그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만족하게 하옵시며 주의 손길과 주의 놀라우신 섭리로 사방에서 우리에게 임하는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이 사방에서 임할지어다. 평강이 사방에서 임할지어다. 주가 주신 평강이 사방에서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주여 기도와 찬송으로 주 앞에 서는 이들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베푸시는 놀랍고 충만한 은혜를 누리고 또 누리게 하시며 그 복을 나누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영혼이 잘 된 것처럼 범사가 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강건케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건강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여 치료하시는 능력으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소망으로 일어서는 시간들 되게 하시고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일어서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다 가라앉은 것 같으나 주 앞에 기도와 찬송으로 아버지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새 힘을 얻어 아버지 하나님 힘차게 일어서며 주저앉아 있는 자들 일으켜 세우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 아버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요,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믿음으로 찬송합시다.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믿음으로 찬송합시다. 우리가 우리의 두려움이 변해서 찬송이 되기 시작할 때, 우리의 두려움이 변해서 확신의 기도가 되기 시작할 때, 그때 게임은 끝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때로는 홀로 끝장을 내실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그 싸움을 이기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도 여러분들 나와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찬송하고 감사와 기쁨으로 주 앞에 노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합니다. 찬송가 399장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우리 힘차게 찬송하시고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겠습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아멘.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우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성령 허락하시고 2부 예배로 불러주셔서 또한 이렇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신 은혜 받은 사랑에 감사하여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주님 앞에 하기를 원하오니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교회 소식 한 두 가지, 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다음 주는 특별 성령 충만의 기도의 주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따로 여름에 수양회를 좀 못하고요. 더 많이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이번 특별 성령 충만 기도회, 사실은 7월 달에도요, 다른 달보다 더들 많이 나오셔서 뜨겁게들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8월 더 기도해야 되는 그런 시절로 우리를 몰아가셔요. 두려워할 일들이 더 많으니 주 앞에 나와서 우리가 주의 얼굴을 구하며 선포하고 확신하고 믿음으로 부르짖을 겁니다. 함께 나와주셔서 뜨겁게 기도해 주시고, 또 아무래도 요즘 감염이 있는 시절이기 때문에 오셔서 기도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띄엄띄엄 자리를 좀 많이 띄고들 앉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하는 일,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예배들 거기에 집중하시고, 또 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구역끼리만 좀 만났으면 제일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예배하는 데서 예배하고 또 구역끼리 서로 위로하고 또 격려해야 되는 사람들이 필요해요. 구역 식구들 등 두들겨 주시고 또 그들의 삶에 서로 서로를 격려해 주시고요. 그 대신 이쪽 구역에서 저쪽 구역으로 이렇게 많이 넘어다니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감염이 바깥에서 돼서 들어오실 수 있어요. 하지만 교회 안에서 그것이 이리저리로 퍼지지 않으려면 예배하는 데서는 그렇게 많이 위험하지는 않다고들 얘기해요. 하지만 가깝게 식사하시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 같이 많이 교제하고 상담하시고 그럴 때 감염이 좀 됩니다.
이걸 멈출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할 수 있는 방법은요, 가장 그 모임을 아주 배타적으로 작게 합니다. 이리저리 말고요. 네, 사랑하는 구역 식구들, 적어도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언제가 될지는 하나님이 아시겠지만 그때까지는 적어도 아주 뭐가 더 안전해지기 전에는요, 함께 예배하고 교회 안에서 가깝게 지내시는 분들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사람들 그 모임, 그 그룹을요, 가장 작게 그리고 배타적으로 만들어주세요. 자꾸 섞이지 않도록. 섞이면 이게 이리저리 넘어갑니다. 그러면 더 어려워지니까요. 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만 한다면 우리가 그렇게 크게 염려할 건 없습니다. 확진자가 나오더라도 그 그룹 안에서 다 잘 정리가 된다면 또 우리가 서로 기도하고 잘 도우면 돼요. 하지만 이게 여기저기서 막 왔다 갔다 섞이고 크로스가 시작되면 그러면 여러 군데가 힘들게 됩니다. 그러니 자제하는 일들은 여기서 이 그룹에서 다른 그룹으로 넘어가는 일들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예배하고 또 함께 기도하는 일들은 뜨겁게, 그리고 또 서로 사랑을 나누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등 두들겨주고 또 그렇게 함께 교제해야 되는 그룹은 아주 작고 배타적으로 섞이지 않게 한 구역이면 제일 좋겠습니다. 그 구역 딱 요 사람들 안에서 교제하시고 위로하시고 당분간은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한 주간 뜨겁게 기도하는 주간이에요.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또 하나 광고 드릴 것은 지난주에 우리 대학 청년들이 모금을 했는데요. 많이들 모금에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에도 여름에 뭔가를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한 그런 갈급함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대학 청년부 많이들 모금을 해주셨구나라는 소식을 들었고요. 우리도 대학생들이 자기들이 모금했던 것과 함께 어려운 교회들, 해외에 있는 교회들을 잘 돕는데 사용할 겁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유학생 선교센터가 아마 다음 달 요맘때쯤이면 건물은 다 지어질 거고요. 법적으로 준공검사도 9월 전에, 9월 마치기 전에 잘 마무리를 하려고 우리 유학생 선교센터 건축위원회 장로님들 그리고 집사님들이 계속해서 수고하면서 그 일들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또 선교센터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는 여러 해외 선교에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또 물질로 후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신데요. 잘 모르실까봐 제가 광고를 드립니다. 해외 선교에 물질을 드리고 싶으신 분들이 헌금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뒤에 보시면 이런 하얀 세계 선교 헌금 봉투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1회, 하나님 뜨거운 마음을 주셔서요, 내가 헌금하고 싶습니다 하면 여기다가 헌금을 해주시면 좋겠고, 내가 그래도 아예 마음에 작정을 하고 아주 정기적으로 선교 헌금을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파란 봉투가 있어요. 이 파란 봉투에 여러분들이 헌금을 하시고 내시면 아마 그 11조 함에 같이 이게 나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1조 내시고 또 봉투 받아서 다시 하시듯이 작정하시면서 정기적으로 하실 수 있고, 그렇게 하실 분들은 이 파란 봉투에다가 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시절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교의 사명을 맡기셨으니 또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할 만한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의 부족함이 없게 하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나가는데 우리에게 인적 자원도 안 주시고 사람도 안 보내주시고 또 물질도 안 주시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안 할 겁니다. <laughs> 하나님이 손해보는 거지 제가 특별히 아니면 우리 성도님들이 특별히 손해볼 일은 없어요. 뜨거움으로 주의 일에 우리의 마음을 드릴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넉넉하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풍성하게 채우실 겁니다. 뜨거운 사람들 보내주실 거고 물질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채우셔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일, 하나님의 지혜로 또 믿음으로 그 일 감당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시절이지만 헌신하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봉사하시는 분들 감사하고 또 경제적으로 참 어려운 시절인데 정말로 이 시절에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분들이 계신가 봐요. 그분들이 또 성실하게 물질을 드려주셔서 하나님의 일 하는데 어려움 없이 잘 진행되게 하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그렇게 순종하며 나오시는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좌우에 계신 분들 우리 한 번만 서로 격려하시죠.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칠 줄 믿습니다. 다음 주 저녁입니다. 함께 나와서 뜨겁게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봉헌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하며 마음을 쏟은 일에 이제 또 물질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하나님, 이 물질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생명을 살리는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물질들이 손길들 그들의 삶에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더하시며 땅에 기름진 것들로 넘치게 하시기를 간구하고 어느 곳에 있거나 하늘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며 또 충만하게 나누어주는 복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신 곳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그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충만케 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하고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위해 그들의 사랑하는 가정, 구역, 직장, 주가 피값으로 사신 이 귀한 교회와 주님 긍휼히 여기시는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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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 감사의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히 가십시오. 승리하시고 다음 주 기쁨으로 예배하겠습니다. 나가실 때 거리를 두고 천천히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